안녕하십니까. 진로진학의 나침반의 신도호입니다. 요즘 날씨가 굉장히 더웠던 시기를 막 지나서 이제는 살짝 선선하기까지 합니다. 어제는 낮 온도가 19도까지 내려가 있어서 굉장히 편했습니다. 제가 오늘은 학생부 이제 2022학년도 학생부 종합전형의 예상 등급 컷과 관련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늘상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하는 얘기들은 주로 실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물론 말씀을 드립니다만, 그것을 일일이 대학별로 학과별로 몇 등급 컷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안 하는 이유는 에듀진이나 또 나침반 36.5도라고 하는 그 월간지에서 늘상 다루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굳이 그런 얘기들, 그렇게 이제 그 있는 얘기들은 거기서 보시고, 이 유튜브에서는 거기에 빈 공간들이 또 있어요. 이제 그런 얘기를 주로 하는 거죠. 이제 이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이해력을 돕는 것은 이제 이게 더 이해력, 하기야 뭐 그것도 또 나름대로 이해력이 있겠지만, 어쨌든 유튜브도 그것을 본 상태에서 이제 제 얘기를 들으면 확실히 더 귀에 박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이제 예상 등급 컷과 관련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서류인 경우에는 1등급 이상, 어떤 서류에는 2등급 이상, 이렇게 이런 얘기를 했었죠. 제가 오늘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학생들의 댓글들에 보면 뭐 내 거를 봐주세요 또는 이런 경우에 어떻게 됩니까 뭐 이런 얘기들에 대한 그 댓글들이라고 하나요? 어쨌든 질문들이 많이 올라와서 이거 참 어쨌든 알려주고는 싶고, 이제 그런 거에서 제가 오늘은 그쪽 부분에 좀 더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이제 학생들의 예상 등급 컷을 보면 일반적으로 거의 모든 대학이라고 얘기해도 될 만큼 웬만한 대학들의 그 학생부 종합전형의 예상 등급 컷은 학생부 교과 등급 컷의 플러스 1, 예를 들면 뭐 학생부 교과에서 2.1등급이 합격했다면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3.1등급처럼 이렇게 1등급이 하향된 선에서 어느 정도 결정이 되죠. 그러면 이게 이제 일반적인 현상인 거죠. 일반적인 현상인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이 한 몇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는 왜 <laughs> 1등급이냐는 거죠. 왜 1등급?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가끔 그것을 완전히 벗어난 2등급이나 또는 4등급, 3등급 미만의 학생들이 합격하거나 내지는 정말 그 대학의 경우에 2.1등급인데 극단적으로 9등급이 합격하는 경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죠. 그것은 그 대학이 처한 현실에서의 위치에 따라 등급이 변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뭐 한양대가 있다고 가정하고 중앙대가 있다고 가정을 하면 일단 한양대와 중앙대가 위치한 대학교 전체 레벨에서의 포지셔닝이 어떤 걸로 사람들에게 인식되어 있느냐. 그러니까 연대 고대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연대 고대도 우리가 서연고 이런 식으로 말은 나오지만 실제로 연대가 차지하는 우리 사회적, 우리 인식 속에 있는 포지셔닝이라는 게 있고 고려대도 이제 그런 포지셔닝이 있는 거예요. 물론 서울대도 마찬가지고 각각의 성균관, 서강 뭐 다 마찬가지예요. 그 대학이 처한 현실적인 포지셔닝이 있어요. 이제 거기에서 그것을 뭐 다른 말로 인재상이, 그러니까 교사들은, 아니, 그러니까 제가 교사들이라니까 뭐 하네. 일단 그걸 가지고 뭐 인재상 <laughs> 따지고, 물론 교사들이 많이 얘기하니까 제가 교사들이라고 할게요. 그 선생님들이 뭐 인재상 따지고 또는 그거에 빗대서 또 입학사정관들도 인재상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죠. 뭔가 차이점을 드러내. 그러니까 입학사정관이 얘기하는 인재상은 대학에서 우리 대학은 이런 걸로 많이 본다라고 하는 그런 것 차이인 거지, 결과적으로 놓고 보면 전체 레벨에서의 그 수준에서 바라다 보고 있는 거하고 별반 다르지 않더라 라는 게 이제 현장에서 본 학생부 종합전형에서의 등급 컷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매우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은 오히려 그 대학이 위치한 포지셔닝에 따라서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우리가 상식선에서 평가를 해보면 사실은 그 평가가 매우 반응을 합니다. 나옵니다. 물론 여기에는 그 포지셔닝 안에는 대학이, 야, 우리 대학은 그래도 그렇지 몇 등급 안에 애들은 와야 되는 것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laughs> 인식이 강한 대학들이 있는 거죠.
이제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대학의 레벨에서 그닥 그렇게 변하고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물론 거기에 또 하나 변수 요인이 있는 거죠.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모집하는 인원수의 바운더리, 그 범위가 이제 숫자잖아요. 그 숫자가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약간의 변수 요인이 있습니다만 기본적으로 거기까지 <laughs> 예상하면서 볼 수는 없고요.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상 등급컷 자체로, 그러니까 등급컷 자체로 학교생활 기록부를 평가하지는 않는다. 물론 입학사정관들 입장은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안 보더라도 일반적으로 제가 평소에 얘기하는 방식으로 보는 방법, 예를들이 오히려 더 정확하게 학생들을 얘는 합격이다, 불합격이다 이런 예측이 가능하더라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제가 학교생활 기록부를 주고 입학사정관들에게 얘 이 대학, 그러니까 물론 이제 입학 시즌이 아닌 다른 시즌에 이 아이 뭐 여기 대학에 합격할 수 있을까요? <laughs> 그러면 대부분이 뭐 예 합격합니다, 뭐 못합니다 이런 얘기가 기본적으로 나오죠. 할 수 있죠. 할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그 라인선에 근접해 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얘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지 얘 합격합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아이는 매우 빼어난 학생부가 아니면 그 대학에서 오는 학생들의 평균 수준보다 매우 빼어난 정도가 아니라면 쉽게 얘기할 수가 없죠. 그 빼어남을 나타낼 때 얘기가 이제 등급컷이, 그러니까 학교 학생부의 기록도 빼어난데 성적도 매우 빼어나게 좋아. 당연히 합격을 하겠죠. 이런 경우에 우리가 등급컷이라고, 등급컷이 등급이 합격과 불합격을 결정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반적으로는 그렇지 않다. 그러니까 결국은 기록의 영향이 거의 절대적이다라고, 거의 절대적도 사실은 아니네요. 따지고 보면 어쨌든 상대적으로 매우 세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2022학년도에 우리 학생들의 등급컷은 아까 제가 평소에 조금 기록이 좋았다라고 하는 경우에 기록이 내신에 비해서 학생부 교과 등급에 마이너스 1을 해놓은 상태에서 기록은 플러스 1.5가 되느냐, 기록에서 나타난 학생의 능력이, 역량이 플러스 1.5가 되느냐라고 하는 기준인 거죠.
그러니까 내신 등급은 아까처럼 학생부 교과에서 그 해당 학과에서 뽑는 학생들의 등급컷이 2.1등급이었다면 그러면 플러스 1이니까 3.1이죠. 3.1에서 기록만큼은 1.5등급 수준으로 기록되어 있느냐라고 하는 평가를 할 수 있다면 당연히 그 학생은 합격을 하겠죠. 근데 그 기준점을 잘 모르겠다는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다른 학생부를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잘 모르겠는 거예요. 또 하나는 학생의 그 기록이 예를 들면 이제 세특상의 기록이나 또는 창체 활동의 기록들이 단편 단편으로 끊어져 있잖아요. 예를 들면 수학 2에서 어쨌다, 또 미적분에서 어쨌다, 또는 국어 뭐에서 어쨌다, 뭐죠? 국어에 이제 여러 가지 어쨌든 뭐가 있고 영어도 또 있고 뭐 있으면 또 화학 1, 2가 있고 물리 1, 2가 있고 있으면 거기에서 나와 있는 학생의 기록들이 단편 단편으로만 이렇게 기록된 것을 보면 평가하기가 참 힘들죠. 기록이 좋다 나쁘다는 알겠어. 기록이 매우 <laughs> 잘 되어 있다니까 그렇대. 요건 안 되어 있다니까 아 그렇대. 그거까지는 알겠지만 구체적으로 어떤 상태냐라고 하는 것은 그 학생의 합격과 불합격을 결정하는 것은 세특상의 한 대목에서 나타난 그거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그 기록이 전체 학생의 예를 들어 세특상에서 물리원에서 그 아이가 빼어난 어떤 결과물이 있었다면 이 다른 과목에서 나타난 학생의 영향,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 아이가 물리에서도 3.1등급이었다고 가정하고 그런데 기록만큼은 1.5등급이어야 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기록만큼이 1.5등급이 되면 1.5등급 수준의 학생이 우리 학교 애들 수준하고 비교하면 안 되겠죠. 전체 대한민국 학생들의 전체 수준하고 비교가 되는 거죠. 그 정도에서 이 아이가 과연 이렇게 매우 높은 급의 학업 역량을 보였는지 또는 전공 적합성을 보였다고 아까 1.5등급이 그렇게 돼 있다 그래서 그 특정 과목 한 과목에서 특정 시간 한 시간에서 그 한 과목이 뭐 물론 한 시간이 아니라 뭐 세네 시간 되겠지만 어쨌든 그 정도의 그러니까 단위수가 3시간 <laughs> 시수가 그렇다는 거예요. 이제 그랬을 때 나타난 기록물 그 한 과목에 의해서만 결정되는 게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 학생부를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명문대 합격생 학생부 대공개에서 전체 학생부를 줬는데 그것을 고스란히 다 노출시키면 뭐 여러 가지 어쨌든 솔직히 좀 사회적 문제가 될 수도 있겠다 싶어서 그것을 일부 빼고 공개했던 거를 하다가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공개했던 거고, 요번에 명문대 합격생 학생부 대공개 2에 보면 온전하게 다 그 기록을 온전하게 다 공개를 해놓은 거죠. 그래서 읽다 보면 아, 학생의 수준이 어떻다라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렇게 보다 보면 우리가 학교생활 기록부를 쭉 보다 보면 이게 결국은 이제 제가 이렇게 이제 학교 선생님들에게 강의하거나 일 때 보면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선생님들은 왜 모를까라고 <laughs> 생각을 해봤더니 또 대화도 해보고, 아, 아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왜 저 지식이 단편 단편으로 있느냐라고 생각해 보니까, 아, 결국은 선생님들이 온전하게 자기 거에 대한 또는 자기 과목에 대해서 이제 기록을 해주거나 또 자기가 담임이기 때문에 기록해주는 그 범주 안에서 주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다른 과목 선생님이 어떻게 써놓는지는 잘 모른단 말이에요. 이러다 보니까 아, 선생님들이 잘 모르는 건 단편 단편의 지식 때문에, 그러니까 기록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다. 그렇지만 이제 외부 강의를 많이 다니시는 선생님들도 있잖아요. 이제 그런 분들은 꽤 많은 깊이 있는 지식을 갖고 있기는 하죠. 그래서 이제 그리고 또 선생님들 보면 왜 나중에 이제 그것을 그만두고 나와서 왜 컨설팅 하시는 분들 이렇게 겪어보면, 아, 이분들이 몰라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때는 거기에 그만큼 신경을 집중할 수 없었기 때문에 나오는 거지 그분들이 아예 모르거나 이러진 않더라라는 생각을 합니다. 다시 이제 돌아가서 학생부 종합전형은 기본적으로 기록 자체에서 나타나는 몇 가지의 주요한 포인트들이 있어요. 그게 학업 역량이라고 하는 수준인 거죠. 학업 역량은 당연히 이제 성적이나 이런 것, 그러니까 내신 성적이나 이런 것도 있지만 거기 안에 보면 학업 역량에서 나타나는 게 결국은 이제 학생의 발표력이나 또는 학생이 협업에 의해서 나타나는 것도 사실은 어떤 의미에서는 물론 인성도 들어가지만 협업을 해서 뭔가를 이루어내는 것도 그것도 역시 역량인 거죠. 학생의 뭐 의사소통 능력이 됐든 어떤 의사소통 능력이든 뭐 대인관계 능력이든 어쨌든 그 역량인 거예요. 그러니까 학업 역량에 뭐 물론 포함될 수도 있고요.
그렇게 협업 능력이 좋은 애가 인성이 나쁠 리가 없거든요. 근데 그게 어떤 아이는 딱 한 번 나타나요. 그리고 나머지의 선생님들은 어딘가에서 나타난 얘기 중에 뭐 애가 잘났다는 얘기만 써 있어요. 그러니까 이럴 경우에 아이가 이제 한두 번 정도 써 있다 그래서 이 아이가 협업 능력이 매우 뛰어나다 이렇게 보진 않죠. 기본적으로 아, 그 정도는 하는구나 라고 보는 거지, 서울대가 뽑을 만큼 애가 인성이 매우 좋다 이렇게 바라보지는 않죠. 그래서 이제 역량을 놓고 볼 때, 이제 어떤 부분에서 뭐 한두 번 써 있다고 그래서 얘가 뭐 영어 시간에 자기주도 능력이 뭐 대빵 뛰어나대요. 그러고서 막 자기주도 능력이 있다고 써 있는데 다른 과목 시간에 보면 뭐 그렇지 않다거나 아니면 그렇지 않다고 써 있지는 않지만 언급이 없거나 아니면 애가 뭐 하는 거 보면 수동적이야. 이러면 자기주도 능력이 없는 거죠. 영어 시간은 <laughs> 지가 공부가 관심 있어서 했겠지. 아니면 어쨌든 뭐 특별한, 그런데 얘가 마침 이렇게 지원한 학과가 예를 들면 뭐 일문과야. 예를 들어 제가 이제 <laughs> 설명을 하는 겁니다. 이제 그런 경우라면 전혀 맞지가 않은 거죠. 설령 영어 영문과를 들어왔더라도 면밀히 살펴봐야 할 텐데 아이 상태가 어떤지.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아이 발표력이나 이런 거가 있는 거고, 의사소통 능력, 그 자기주도 학습 능력, 그 다음에 자기성찰 능력, 이런 것들에 대한 능력들은 또 아이가 뭐 손재주가 좋다라든지 뭐 별의별 역량들이 많이 언급되어 있어요. 그것은 다른 과목 시간에 나타난 학생의 특징과 이렇게 부합해서 실제로 그 능력이 있는지를 평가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한 줄기예요. 하나는 우리가 그 보통 얘기하는 학업 역량, 전공 적합성, 발전 가능성, 인성, 요 네 가지 파트에서 바라다 보는 거랑, 그 다음에 제가 명문대에서 제시한 아이들의 비판적 사고력의 역량, 비판적 사고력이나 종합적 사고력이나 이런 거에 대한 역량 플러스 거기에 이제 동사 표현들이 있죠. 그 동사 표현들의 역량이 한 줄기 파트. 그러니까 지금 두 줄기 얘기했어요. 또 한 줄기 파트는 거기에 그러니까 그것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제 표현해 놓은 얘기죠. 의사소통 능력, 자기주도 학습 능력, 학습 역량인 거죠. 또 자기성찰 능력, 또 협업 능력, 이런 것들이 모여진, 그리고 이제 그게 한 파트예요. 그러면 여기에 또 다른 한 파트, 그러니까 제가 우리 학부모님들의 얘기 수준 또는 우리 학생들의 그 입장, 그러니까 많이 학생부를 안 본 상태에서의 사람들 입장에서 바라다 본 학교생활 기록부를 보는 방법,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내가 몇 등급 위까지 가능한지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줄기 다음에 얘기가 옆으로 새다 보니까 이제 까먹었네. 이렇게 이제 네 가지 부분인 거죠. 얘기한 게. 여기에서 그 자기성찰 능력이나 자기주도 학습 능력이 얼만큼 있는지, 그리고 그것이 학업 역량에 또 어떻게 미치고 있는지를 매우 종합적으로 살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한 가지 파트에서 이것도 이제 제가 왜 명문대 쓰고 나서 <laughs> 이번에 명문대 2를 쓰게 된 이유가 대학이 평가할 때 살짝 바뀐 거예요. 뭘로 바뀌었냐? 학생들의 기록에, 그러니까 마지막에 할 부분이 하나가 남았었군요. 그게 바로 학생의, 물론 그 전에도 있었습니다만, 그 학생의 발표나 어떤 그 발표력이나 또는 학생이 어떤 쓴 보고서나 이런 것들에 대한 그 깊이와 플러스 그것을 해내는 모습들을 그냥 뭐 무덤덤하게 적는 건 아니지만 예전에처럼 비판적 사고력이 탁월하다 이렇게 꼭 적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그냥 제3자가 보기에는 있는 그대로 적어놓은, 그러니까 꼬리에 꼬리를 무는 학습을 얼만큼 그리고 얼마나 더 깊이 있는 것을 했느냐, 이런 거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 이제 그걸 가지고 평가하는데 그것이 완벽하게 이렇게 상위권에 있다. 그러면 뭐 4등급, 5등급 위에 급에 있는 대학에도 합격을 하더라 라는 얘기예요. 이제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는 뭐 2등급 위도 나올 수 있는 거고, 어떤 경우는 3등급 위에 대학도 합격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기 등급에서. 또는 뭐 4등급, 5등급의 등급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5, 6등급의 또는 6, 7등급의 학생이 2등급대 또는 1등급대 학생 그 대학에 합격하는 요인들이 기본적인 내용이 그렇다는 거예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왜 자사고나 특목고 학생들이 내신 등급이 낮은데도 불구하고 높은 대학을 가는 이유가 거기에 기록에 그렇게 써져 있다는 거예요. 지금 얘기처럼 그 등급을 초월한, 내가 내신은 내가 자사고야 또는 특목고야, 내신은 5등급이 나올 수 있지만 실제로 그 윗급의 대학은 보통은 1등급이라고 그랬죠? 아까 플러스 1 해야 된다 그랬죠? 일반고는. 그럼 자사고 특목고는 몇 등급이냐? 당연히 2등급에 올라갈 수 있는 게 일반적이고, 일반적이지만 꼭 일반적이라고 말할 수도 없어. 이유는 학생이 학교생활, 학생부 이게 기록만, 그러니까 학생이 활동만 열심히 했다는 의미는 아이가, 그러니까 제가 늘상 얘기했잖아요. 활동이 이렇게 뭐 이게 밖에 활동이만이 아니라 내가 공부하는 것도 다 활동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의 어떤 평가 때문에 그런 것이 일반적으로 자사고 특목고 아이들은 2등급, 3등급 대 위급의 대학에 합격할 수가 있는 조건은 갖춰져 있는 학생들이 꽤 많죠. 학생들의 이제 그게 결국은 이런 거예요. 제가 그 입시엘에서 물론 아직 뭐 애플을 갖고 계신 분들은 못 보셨겠지만 입시엘에 보면 뭐 어떤 배경 지식이 있고 과제 탐구나 뭐 이런 파트가 있거든요. 또는 뭐 다양한 어쨌든 얘기들이 곳곳에 있는데 물론 입시 정보가 기본 베이스로 있습니다만 이제 그런 것을 넣어준 의도가 이제 있는데요. 결국은 이렇게 뭐 이게 그것을 제가 이제 머리가 큰 아이라고 제가 표현합니다. 머리가 큰 아이들. 그러니까 머리가 큰 아이들이라는 말은 사고력의 크기가 큰 아이들이 있어요. 이런 아이들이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점프하는 아이들이 점프를 좀 더 높은 등급으로 하더라. 그러니까 이런 의미에서 제가 이제 사고력이 큰 아이들, 결국은 사고력이 크려니까 아이가 배워야 하는 또는 아이가 얻어야 하는 기본적 어떤 지식들이 있는데 이제 그게 어떤 형태로든지 아이가 배경 지식을 뭐 읽든 잠자도 듣든 지나가다가 뭐에서 보든 만화에서 보든 게임에서 보든 뭔가에서 보든 머리가 큰 아이들은 결국은 뭔가를 많이 본 아이들. 그러려니까 뭐 꼭 많이 읽었다고 그래서 머리가 커지느냐? 커지지. 커집니다. 하지만 이제 그게 예를 들어 특정한 문학소설만 많이 읽은 경우에 그렇게 커지지 않죠. 그러니까 사고력이 크다는 말은 문학과 비문학을 넘나드는 다양한 내용들을 읽어야만, 또는 관심을 갖고 있던 뭐 정말 쳐다보는지 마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뭐 가끔 한 번이라도 뭔가를 쳐다보는 그 아이가 결국은 사고력이 커지더라라고 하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만나본 경험에 의해서 나왔던 노하우인 거죠. 이제 그러려니까 그것을 이해하는 학부모가 있고 그렇지 못한 학부모들도 있겠죠. 그게 왜 중요해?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실은 정말로 중요한 거다. 제가 언젠가 한번 그 성공 사례들 몇 가지 사례가 또 있는데 그런 얘기도 또 해드리겠습니다. 어찌됐건 학생들의 사고력이 큰 아이가 결국은 등급 차이를 더 뛰어넘는 그 가능성을 만들어내더라. 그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더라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등급컷, 2022학년도 등급컷에서 나의 기록물이 몇 등급 정도로 위로 올라갈 수 있는지를 읽어보고 평가하는 것. 그 다음에 거기에 평가하는 요소들 제가 네 줄기로 얘기했죠. 이랬을 때 나는 그래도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누구나 거의 다 가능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읽어봤을 때 내가 적어도 2등급이나 3등급 윗급은 되겠다 라고 알 수 있는 학생이라면 당연히 그 등급에 해당 대학에 지원서 넣는다면 합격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얘기하다 보니까 이거 더 디테일하게 얘기해 드리고 싶은데 너무 시간이 지나갈 것 같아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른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해서 얘기할 때 좀 곁들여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